네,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해볼 게임은 듄이라는 게임이고요. 네, 원래 소설도 있고 영화도 있는데 그런 것들을 기반으로 한 게임입니다. 한번 플레이해볼게요. 오, 이렇게. 어, 일단 lag 없네. 그래픽 엄청 좋은데? 뭔가 시체들이 있구만. 어, 이런 식으로. 근데 lag이 안 걸리는 게 신기하네. 수분 공급. 오, 뭐 여기 어떻게 나가냐? 등반하기. 아, 이게 등반할 수가 있구나. 영화 같구만.
The guards have sealed the array is primarily a mining tool, Offworlder.
어, 돌을 자를 수 있어요.
You'll need it for harvesting
이런 식으로.
through. See if there's another way forward.
이호호. 슉슉 슉. 와, 모션 나쁘지 않은데? 어, 어? 괜찮은데? 타격감이 없긴 한데 모션이 자연스러워서 나쁘지 않은데? 쳐내기. 오케이.
This should stagger them,
이거 안 돼? 안 돼, 이 자식아. 어?
but only a slow blade penetrates a shield.
어, 뭔가 길게 누르면은 방어막을 뚫네요.
Offworlder, I couldn't wait for you.
오.
No!
도망쳐. 어, 와, 왔다. Sandworm 왔다. Sandworm. 근데 이름이 sandworm이 아닐 텐데? 뭐였지?
Now the storm took us far off course.
어, 이거 재료가 막 들어오네. 누구세요? 어? 어? 휴! 뒤질 뻔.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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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지금이다. 뒤지시고. 독성 수류탄 생겼는데. 뭐야, 이거 나도 입어. 아, fuck. 야, 이 바람 뭐냐, 이거.
자가부활. 야, 뭐야 이거 바람. 아니, 이런 막혀야 되는 거 아니야? 와, 미쳤네 이거. 아, 식, 식물섬을 찾았다. 어, 드디어 찾았네. 오케이, 풀세트. 오케이, 총까지.
And skill.
총 너무 좋고. 어? 이게 그렇게 세진 않다? 칼이 더 센데?
It's obvious you've had some training, Off-Worlder. But nothing can truly prepare you for what the desert has in store. Hone your skills and harden yourself to the vi-
상대가 안 돼. 그리고 이게 붕대 쓰면서 캔슬이 되네요. 붕대 쓰면서 다른 거 누르면 사용되는 동시에 다른 걸 들 수가 있어. 드디어 건설할 수 있구만. 어씨, 뭐야? 와.
Congratulations, you're now the proud
야, 이거 뭐 땅에 묻혀버리냐? 차라리 땅을 사라지게 하지. 에라이, 이거 뭐야 이거? 에반데? 화강암이 재료구나. 저 비행선에 닿아볼까? 이봐요. 날 좀 구해줘요. 어, 온다, 온다. 어머, 어머. 와, 씨. 네, 죽을 때 약간 좀 시시한데? 다른 사람이 있긴 하네. 근데 굉장히, 아, 생각보다 짜치는데? 그리고 이게 건설이 어려운 게 주변에 재료가 거의 없어요. 좀 빡세다. 네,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기대한 만큼 재미있을 줄 알았는데 뭔가 허허벌판이라서 뭔가 감성은 충만한데 재미가 없는 그런 게임인 것 같습니다. 감성만 살렸다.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봐요. 바이바이.